우리 사회에서는 다양한 갈등이 존재합니다. 인천국제공항 정규직 전환 문제, 정년 연장 문제, 임금 피크제 문제 등 세대 갈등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합니다. 우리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 돈은 소득에서 올 것이고 이는 대부분이 임금 노동자인 환경에서 임금을 의미합니다. 임금은 회사에서 받는 시장임금과 건강보험, 재난지원금 등 사회적으로 받는 사회임금으로 분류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시장임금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통계에서 보듯이 시장임금이 전체 9할을 넘습니다. 일한 만큼 돈을 못 받으면 바로 항의하지만 내가 낸 세금만큼 사회 혜택을 못 받더라도 사회임금 자체가 미미하니 크게 반응하지 않는 것도 그 때문일 것입니다. 사회임금이 지나치게 낮은 현실은 스웨덴과 비교하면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스웨덴의 경우 직장을 잃으면 35개월의 실업수당을 받으며 그러고도 취업을 하지 못하면 국가에서 일자리를 책임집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직장을 잃으면 7개월 동안 실업급여를 받으며 그게 끝나면 본인이 알아서 생존해야 합니다. 사회임금을 고려하면 스웨덴은 평소 100을 받아가 실업 시 80을 받는 구조라면 한국은 평소 100을 받다가 실업 시 30을 받고 실업급여 기간이 끝나면 10도 채 못 받는 구조인 것입니다. 실제로 실업률과 자살률의 상관율이 85% 이상인 국가입니다. 그래프상으로도 97년 IMF 구조조정 이후 급격하게 실업률이 증가하고 그에 비례해서 자살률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살률이 OECD 1위를 16년째 유지하고 있고 하루에 평균 약 40명씩 자살을 하고 있는데 실업률과 매우 상관관계가 큰 것입니다. 한국에서 해고는 곧 살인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상황이 이러하니 남녀노소 불문하고 시장임금에 누구나 목맬 수밖에 없습니다. 장년층도 은퇴 이후에 먹고 살 방법이 없으니 정년 연장을 요구하고 청년들은 한정된 질 좋은 일자리에 자기가 들어갈 수도 있었던 일자리를 빼앗긴다고 생각하니 반발할 수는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현상의 근본적인 원인은 IMF 이후 고용이 불안정해지고 비정상적으로 시장 임금으로만 생활이 유지될 수 있는 사회 구조인 것입니다. 앞서 말했던 스웨덴 같은 사회임금 비중이 높은 국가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바로 노동조합 조직률이 높은 국가들입니다. 역사적으로도 각성된 민중들의 조직된 힘은 그 어떠한 것보다도 강력한 사회 변화의 동력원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박근혜 탄핵 이후 급격하게 노조 가입률이 늘기 시작했고 MZ세대들을 중심으로 코로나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노조 활동들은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 세대 갈등, 성별 갈등 등 을들 간의 갈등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회 문제에서 청년들을 타자화할 것이 아니라 함께 고민하고 행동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